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0에서 200만원대 20만 킬로 미만 미친 가성비 중고차 총 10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시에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측 상단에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는 이제 뉴 오피러스 GH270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06년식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대 주행했고 엔진룸, 휠 타이어, 센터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변속기, 1열 시트, 2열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열선 시트 1열에 포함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2열도 열선 시트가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이패스, 전동 시트, 그다음 전방 센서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SM7 뉴 아트 3.5 RE 모델의 판매 금액은 180만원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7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08년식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17만 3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엔진룸, 휠 타이어, 그다음 실내 쪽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1열 시트, 2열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메모리 시트, 썬루프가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walk-in 시트, 2열에도 모니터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1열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전동식 미러, 후방 센서, 1열, 2열 모두 열선 시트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단순 교환은 있지만 엔진 쪽으로는 큰 사고 이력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180만원, 그러니까 가격 대비 접근하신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좋은 상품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다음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SM5 뉴 임프레션 LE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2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09년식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5만 2천 킬로대 주행, 핸들 모습, 그다음에 이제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전동식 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 그다음에 2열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 룸까지 둘러봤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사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 SM3 신형 SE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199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10년식 모델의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대 주행, 엔진룸, 휠 타이어, 센터 쪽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1열 시트, 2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블랙박스, 후방 센서, 전동식 미러 포함되어져 있고 핸들 모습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고 보조석 휀다 쪽 단순 교환 있습니다. 다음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엄 1.8 모델이고 판매 금액은 220만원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대 주행했고 연식은 2010년식 모델입니다. 외관 모습 둘러보시겠습니다. 실내 쪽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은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2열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다음 전동식 미러, 블랙박스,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썬루프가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 휠 타이어, 엔진 룸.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으로는 토스카 프리미엄 2.0 SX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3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09년식 모델이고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연식 대비 역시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대 주행했고 변속기, 핸들 모습, 다음 내비게이션, 2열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전동식 미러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조석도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그다음에 블랙박스, 하이패스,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고 보조석, 뒷문, 판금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으로는 SM5 뉴 임프레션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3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7만 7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10년식 LPG 모델이에요. LPG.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17만 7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엔진룸, 2열 시트, 시트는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1열 시트, 그다음 도어 트림 쪽, 그다음 전동 시트, 그리고 전동식 미러 들어가져 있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모습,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 보셨고, 보시는 차량은 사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크루즈 1.8 LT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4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14년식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대 주행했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모습 둘러보시겠습니다. 하이패스, 그다음 열선 시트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 2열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전동식 미러, 블랙박스, 그다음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뒤쪽 도어 쪽에 단순 교환은 있지만 엔진 쪽으로는 이제 사고 이력이 없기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으로 접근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다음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란도 2.0 디젤 LTZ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19만 8천 킬로대 주행했고 연식은 2012년식 모델입니다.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19만 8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버튼 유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열선 시트, 2열 시트, 그 다음 도어 트림 쪽 전동식 미러, 그리고 이제 핸들 모습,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센서, 이제 트렁크 부분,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휠, 타이어, 엔진룸까지 둘러봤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란도 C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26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2011년식, 외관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엔진룸, 그다음 후방 센서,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 2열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그다음에 센터 fascia 쪽 1열 시트 역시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전동식 미러 들어가져 있습니다. 썬루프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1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핸들 모습, 크루즈 컨트롤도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키 들어가져 있고 블랙박스도 포함되어 있고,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100에서 200만원대 20만 킬로 미만 미친 가성비 중고차 총 10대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